여러분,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심으로 그 지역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땅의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베드로를 그곳에 보냈고, 특별히 애니아를 만남으로 그를 고침으로 그 지역의 사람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이미 애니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서 알고 있었고, 예수가 어떤 분인지 알고 있었고, 또 예수를 믿는 제자들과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어떤 기적이 일어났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기적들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이미 애니아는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내 자리를 정돈하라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누워있던 병자의 삶을 살지 말고 이제는 건강한 사람으로, 새 삶을 얻은 사람으로, 새 생명을 받은 자로 새 삶을 살아 하는 의미죠. 여러분, 이것은 오늘 애니아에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바로 사울에게 주신 말씀이요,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이요, 오늘 우리 모두 구원받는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았다면, 치유받았다면, 회복됐다면, 다시 새 생명 얻었다면 이제 우리는 자리에서 일어나 이전에 우리의 삶의 방식을 버리고, 이전에 우리의 삶의 습관을 버리고 다시 새 사람으로, 새 생명 받은 자로, 그리스도에 속한 자로, 영에 속한 자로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눈에 비늘이 생겼다고 그랬어요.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음식을 먹지 못했습니다. 자기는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자기는 율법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에 남들보다 앞서갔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았고, 남들보다 존경받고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철저하게 이런 바울을 지금 깨닫게 하신 거예요. 사울이 다시 보게 된 이후에 일어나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일어났다는 건 뭐예요? 이제 이전에 내 삶의 방식을 포기했다는 거예요. 주저앉을 수 이유가 없어요. 그 자리에 머물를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치유됐습니다. 이미 나음을 얻었습니다. 이미 회복됐습니다. 이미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축복이 예비되어 있음을 믿고 일어나 자리를 정돈하고 나아가는 여러분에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